안녕하세요. 오늘은 100원짜리 희귀 동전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한 1시간 전에 벌써 10원짜리 영상을 올렸거든요. 이번에는 그걸 세트로 해가지고 100원짜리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 희귀 100원 동전하면 많은 사람들이 1970년 100원짜리 떠올릴 텐데 그거 맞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100원 희귀 동전은 1970년 100원짜리입니다. 그 동전은 사용제일 경우 2만 원까지는 아니지만 아무튼 몇천 원 정도 하고요. 몇천 원에서 10,000원 정도 하고요. 사용제인데 좀 상태가 좋다 그러면 최대 10만 원, 그리고 뭐 미사용이나 이런 거는 최대 100만 원에서 120만 원까지 가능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 희귀 연도는 1981년 100원입니다. 이건 에? 할 수도 있는데 1981년에는 100원짜리가 딱 10만 개밖에 발행 안 됐고요. 가격은 사용제는 한 몇천 원 정도 하고요. 그 다음에 이거는 미사용의 경우 몇십만 원까지 한다고 합니다. 네. 그리고 이거는 세 번째는 제가 봤을 때 98년 100원짜리입니다. 1998년에는 IMF 때라 가지고 이제 100원짜리가 좀 500만 개밖에 발행을 안 됐거든요. 그리고 그냥 희소성까지 합해서 한 사용제의 경우 3,000원에서 5,000원, 그 다음에 그러니까 미사용의 경우 50만 원까지 가능하다고 합니다. 네. 오늘은 이제 100원짜리 희귀 동전을 정리해봤고요. 이 영상이 좋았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네, 누르세요, 제발. 알겠죠? 안녕.